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요즘에 많이 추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쉽진 않지만 그래도 주님이 계시다고 믿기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도 좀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었지만 뒤돌아보면 잘 그래도 선방했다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 어저께 꼭 실패한 것 같더라도 격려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선방하셨습니다. 어제를 뒤돌아볼 수 있는 영성이라면 잘하신 겁니다. 어제를 뒤돌아보고 내일을 또 바라보는 그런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라면 예, 주님께서 확실히 도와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어떻게 주님이 도와주실지 기대하면서 떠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마음 말씀은요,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 말씀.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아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이 강이 흐르는 곳마다 온갖 생물들이 살게 될 것이다. 사해 주변에 물고기들이 살게 될 것이니 이는 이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짠물이 변하여 민물이 되기 때문이다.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물이 번성할 것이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 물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면 그 물도 깨끗하게 고쳐질 것이므로 그곳에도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게 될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요. 오늘 또 이 에스겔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니엘김 선교사님의 불멸의 전파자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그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이 땅에 이름 없이 빛 없이 사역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쓰게 됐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목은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의 영광에서 회복이 시작된다. 주님의 눈으로 보면 주님이 예비하신 회복이 보인다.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가는 매우 중요하다. 다가오는 환난과 고난 앞에서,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그리고 막막한 문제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 얼마나 견뎌낼 수 있는지가 정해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도 요한에게 마지막 날에 대해 알리실 때 주님은 그를 이렇게 초대하시지 않았는가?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은 내가 네게 보이리라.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 말씀. 높은 곳에 이르러 전체를 보고 나면 주님의 책망과 심판, 재앙과 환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용서와 구원, 소망과 회복도 발견할 수 있다. 그래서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견뎌낼 수 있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이런 관점이 특별히 강력하게 요구된다. 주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지 않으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것들 천지이기 때문이다. 이런 혼란과 불확신은 우리 안에 무기력과 좌절감, 우울과 불안감, 그리고 패배의식을 초래한다. 우리는 우리 주님의 약속을 다시금 마음에 새겨야 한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한다. 주님의 돌보심을 의지해야 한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의 성전에서 나오는 물의 환상은 이런 소망을 우리에게 심어준다. 여기서 선포되는 주님의 음성은 바로 이것이다. 주의 영광을 회복하라. 그가 이 땅을 덮으시리라. 주님의 물결이 이 땅을 덮게 되면 이 땅은 다시 살아날 것이고 치유될 것이다. 주님의 물결이 우리의 교회를 새롭게 할 것이며 우리의 가정을 치유하실 것이다. 주님의 물결은 이 지역사회와 나라와 열방을 온전하게 하실 것이다. 이 물결은 주님의 영광으로부터 시작된다. 주님의 임재로부터 출발하는 것이다. 부흥을 바라기 전에 주님의 얼굴을 찾기 바란다. 충분히 주님의 발 앞에 앉아 있길 바란다. 어떠한 성공과 해결을 추구하기 전에 주님을 향한 목마름으로 씨름하기를 바란다. 참된 영적 치유와 성장과 변화와 축복과 새로워짐은 주님 떠나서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 주님의 영광과 임재가 돌아오지 않는 한 새로운 생명력은 절대로 발휘할 수 없다.
아멘. 네, 그래요. 우리 에스겔 사십칠 장의 이 말씀과 다니엘김 선교사님의 불멸의 전파자, 이 책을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보게 하고 생각해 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시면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과 책의 내용을 묵상할 때 생각나는 영화가 있는데 좀 의외의 영화입니다. 본 영화 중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영화입니다. 월드워 Z라는 영화예요. 이천십삼 년도에 마크 포스터 감독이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브래드 피트가 주연한 작품입니다. 내용은 전 세계에 이상 기류가 흐르고 갑자기 이상한 바이러스가 퍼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바이러스가 감염된 사람은 완전히 우리가 얘기하는 좀비가 돼가는 거였죠. 그렇게 해서 완전히 전 지구가 막 걷잡을 수 없이 그 일들이 벌어지고 정말로 시간만 조금만 지나면 전 인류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갑자기 그게 증상이 나타나서 해독제도 없고 대처할 방법도 없는 상황에서 계속 전파가 되니까 막을 길이 없었죠. 하지만 인류의 대재난을 맞설 최고의 적임자를 찾았고 바로 그가 주인공이죠. 제리라고 브래드 피트가 연기한 그 역인데요. 제리는 군인 출신이고 전시 경험도 풍부하고 위기 대처 능력도 있고 예전에 유엔 소속 조사관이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이 어떻게 할 수밖에 없게 되어서 제리가 그 문제를 찾으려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가장 근원지를 찾아가려고 해요. 근원지가 한국의 평택 비행장 얘기가 나오면서 그 주인공이 평택 비행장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근데 제리가 본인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바이러스의 전문가인 한 명을 또 데리고 가게 됐죠. 백신을 빨리 만들어야 되고 병자들의 특이점을 알아내서 다른 사람들한테 빨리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몇 가지 힌트를 얻었고, 그런데 같이 다니던 과학자는 문제가 있어서 사망하게 되었고 제리 혼자서 다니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유럽에 있는 연구소까지 가게 되었죠. 거기에는 그 연구소 직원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 감염된 환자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몇 명만이 정상적으로 살아 있었죠. 근데 거기 가기까지 그 제리가 몇 가지 캐치해낸 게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한테 막 달려는 드는데 안 달려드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 사람에게는 이렇게 피해가요. 이렇게 봤더니 그 몸 안에 무언가 다른 바이러스가 있는 듯한 사람을 피해가는 것 같더라고요. 확신은 없었죠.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에 제리가 갇혔고 자기 몸을 던집니다. 자기 몸에 그 연구소에 있었던 다른 강력한 바이러스를 투입을 합니다. 왜냐하면 백신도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래서 바이러스를 투입을 하고 문 앞으로 나갔죠. 어물쩡거리던 좀비들이 막 모여들었죠. 그 몸을 탐색하고 그 사람이 뭔가 바이러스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렇게 확 열리더라고, 길이. 그러면서 또 많은 감염된 환자들, 그들이 막 달려와요. 그런데 이 사람이 당당하게 걸어갈 때 홍해 갈라지듯이 이 사람 옆으로 이렇게 확 비껴가더라고요. 다. 결국 그것을 이제 퇴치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더라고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비들은 세상 권세를 잡은 사탄같이 보이고요. 그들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들을 막 찾고 다녔던 그런 모습으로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면 물고 할퀴고 잡아 끌어가지고 자기네의 영역으로 전염시키고 자기 부하로 만드는 그런 모습이랑 겹쳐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그 좀비들을 이겼던 방법이 성경적인 방법이다. 뭐냐면 영화에서 그 좀비들은 그 몸 안에 어떠한 다른 바이러스가 있으면 피해가고 옆에도 근처도 안 갔거든요. 이 영적인 영역에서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의 그 기름 부음이 내 안에 있으면 악한 것들도 저를 물고 하려고 막 달려오다가 내 안에 그런 강력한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사단은 내 옆을 올 수도 없고 침범할 수도 없고 공격할 수도 없고 피해가기에 바쁘겠다라는 깨달음이 얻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갈까요? 그 몸 안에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물고 할퀴고 잡아가지고 자기들의 수하로 만들어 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사람, 즉 하나님의 영광을 몸에 지닌 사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꽉 넘치는 사람, 내 안에 하나님의 향기가 기도의 그 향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그 영광의 생명체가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사탄 마귀들은 무서워하고 피해갈 것이고요. 그 세상 좀비들도 피해갈 것이고요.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영광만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시작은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 예수님을 구하는 삶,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만 붙잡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타나는 삶 가운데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침범할 수 없고 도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또 생각하고 배웠던 것 같아요. 일단은 내 안에 예수님을 가득 모시려면 저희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청소를 해야 되겠죠. 내 안에 죄들, 또 묶여있는 것들을 회개함으로 청소해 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비워졌을 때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고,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버리면 그것은 그 자체가 영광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저희가 영광을 보고 또 영광 가운데 살 수 있다라는 것. 영광 하니까 생각나는데요. 우리 올해 규장 갓피플의 말씀이 그 영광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그 출애굽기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요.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해서 올해 초서부터 메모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보여주신 영광이 무엇일까? 지금 벌써 한 열한 개 정도가 적혀져 있어요. 거기에는 새로운 저자를 만난 분들도 있고, 새로운 깨달음을 주신 거에 대한 감사도 있고, 또 새로운 큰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에 대한 또 일이 있었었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또 고백하고 선포하니까는요, 정말로 영광을 보게 되고 영광된 일들이 생깁니다. 특히 우리 갓피플에서 다이어리가 나온 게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정리해 놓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나, 또 나타나려고 하는 건가, 지나갔는가, 이거를 체크하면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 죽음 가운데서 살 수 있고 사탄 마귀 가운데에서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할 때 그 영광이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진짜 영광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문 중에 좋은 글이 있어서 나누겠습니다. 이 물결은 주님의 영광으로부터 시작된다. 주님의 임재로부터 출발하는 것이다. 부흥을 바라기 전에 주님의 얼굴을 찾기 바란다. 충분히 주님의 발 앞에 앉아 있길 바란다. 어떠한 성공과 해결을 추구하기 전에 주님을 향한 목마름으로 씨름하기를 바란다. 참된 영적 치유와 성장과 변화와 축복과 새로워짐은 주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 주님의 영광과 임재가 돌아오지 않는 한 새로운 생명력은 절대로 발휘할 수 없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세포가 흘러 넘칠 때 사단은 어떤 누구도 우리를 범접할 수도 없고 침범할 수도 없고 우리를 해할 수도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온전히 섬길 때, 그분이 온전히 섬김을 받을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축복이 그 일들을 통해서 새롭게 또 흘러내려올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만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주님의 영광, 우리 안에 예수 세포가 가득 차 있으면 세상에 어떠한 안 좋은 것들도, 사탄 마귀, 좀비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되려 우리가 더 공격할 수 있는 힘이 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포로 가득 채워 놓으십시오. 어떻게 채우냐고요? 부르짖고 생각하고 계속 대화를 시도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주님이 내 안에 가득 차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블레싱.